반갑습니다. 네. 이십오 년 겨울 캠프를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날씨가 이사할 때 눈이 오면 부자 된다지요. <laughs> 저희 캠프 여지껏 정말 봄 날씨처럼 아이들 생활하기는 너무 좋게 따뜻했었습니다. 근데 어젯밤에 이만한 함박눈이 막 내리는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예뻤는데 다행히 고맙게 오늘 아침에는 요, 요 정도 날씨를 해주고 저희 또 이런 불도 밝혀서 할 수 있게끔 또 분위기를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네, 너무 감사하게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제가 그동안 캠프 우리 단톡방에 여러 가지 이제 글들을 또 막 올려드리고 잠도 깨우게 설치게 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 <laughs> 네, 걱정도 되면서 그래도 그날그날의 일이 밀리면 또, 또 양이 많아져서 그냥 늦어도 계속 올렸고요. 그래서 웬만한 이야기는 다 제가 소통을 한 걸로 하고 제가 큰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다행히 아이들이 잘 따라주어서 삼 주간 너무 행복하게 생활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무대는 우리 채윤이가 네, 나와서 오프닝 무대를 열 거예요. 네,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. 인사.
아이고, 죽겠어 아주 그냥.
음, 사 학년인데 제가 직접 소개를 하라고 했는데 쑥스러워요. 이래가지고 <laughs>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아이가 연주할 곡이 Flood Time Eric Thiman 건데 이게 콩쿠르에 많이 아이들이 나가서 연주하는 건데 아이가 이렇게 막 그냥 쉬는 시간에 계속 피아노를 치는데 너무 너무 잘하는 거예요. 그래서 부담을 안 주고요. 며칠 전에 그냥 그거 한번 해볼까? 이랬어요. 그랬더니 어 이래. <laughs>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왜? 이랬더니 어, 또 그래요. 그래서 왜? 이랬더니 이게 이제 콩쿨 대회를 이제 계획을 하고 어머니가 이거 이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콩쿨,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피아노를, 아, 이거 우리 채윤이가 저한테 얘기해 준 건데 제가 <laughs> 직접은 못하겠다 그래서 제가 대신 옮겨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예, 좀 긴장감을 가지고 평소에 좀 해라 이렇게 좀 주문이 있으셨던 듯 싶어요. 그랬는데 채윤이 말단에는 그래갖고 긴장감을 갖고 하다가 보, 본래 피아노 대회에 나갔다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폭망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상장을 뭐 장려상 정도? 먼저 이렇게 받았는데 그래도 너무 잘한 거죠. 근데 스스로가 내가 그래도 평소에 내 실력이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는데 현장에 올라가니 이게 마음 같지 않죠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은 상을 받았다고 생각해서 좀 아쉬움이 남았고, 그때 당시만 해도 트로피가 이렇게 이제 그 전에는 크고 작고 이랬대요. 큰, 트, 큰 상에는 큰 트로피, 작은 상에는 작은 트로피 이랬는데 자기가 받을 때에는 트로피가 다 똑같았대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좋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금상을 받을 사람들은 속상하겠다. 그래서 이 아이의 특징은 늘 뭔가를 느끼고 결론을 잘 내려요. 그래서 그게 이렇게 어린아이가 이런 게 되지? 막, 어, 이거 완전 교장 선생님 닮아서 들어왔잖아? 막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긴장 풀으라고 제가 이렇게 했고요. 네, 실수해도 괜찮아요. 어, <laughs> 큰 박수 주세요. 우리 그날의 한을 풀었습니까? 안 하잖아요. 어, 어머니가 채윤이 처음 보낼 때는 저기, 저기 뭐야 편식도 조금 있고 밥을 좀 잘 내 이랬는데요. 저희 밥을 맨날 세 그릇씩 먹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요. 너 괜찮겠어? 걱정이 되는 거예요. 평소에 안 먹다가 이러니까 그래서 배 아프지 않을까? 아니 괜찮대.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러더니 지금 안 먹으면요 여기는 활동이 너무 많아서 배고파서 못 견뎌요. <laughs> 그 정도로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